우리는 지금 교회력으로 대림절을 지내고 있습니다. 교회력의 절기는 대림절부터 시작이 됩니다. 교회력은 예수님의 탄생과 사역, 수난과 죽음, 부활과 재림을 통해 완성되는 우리의 구원 역사를 말합니다. 이 대림절은 주후 4세기경의 초대교회에서부터 지켜지기 시작을 했는데 성탄절 4주 전부터 시작하여 예수님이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가 바로 대림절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내가 다시 오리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초대교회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그들의 인사가 마라나타였습니다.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런 뜻입니다. 그들은 초림주로 오신 예수님을 기다렸듯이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렸습니다. 고난 가운데 적어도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난 다음 300년 동안 로마의 압제 가운데 있을 때 그들이 서로 위로와 힘을 얻었던 것이 바로 인사하는 것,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는 기다림이었습니다. 그런 뜻에서 오늘날의 대림절은 첫 번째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림과 같이 두 번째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 재림을 기다리는 절기가 바로 대림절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는 것, 이것은 소망 중에 소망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희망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소망이라고 말하는 것이 신앙적입니다. 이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약속한 것을 바라는 것, 이것이 소망이지만 희망이라고 하는 것은 막연한 기대, 이것이 희망이지요. 그런 면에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셨던 분이십니다. 우주와 만물이 생기기 전부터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성육신이라고 말합니다. 헬라어로는 케노시스, 영어로는 incarnation이라고 합니다. 신이 사람이 되어서 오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그것도 태초부터 계셔서 우주 만물을 만드셨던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신다는 것입니다. 자동차 중에 제네시스라고 하는 자동차가 있습니다. 이 제네시스라고 하는 말은 기원, 태초라고 하는 뜻입니다. 창세기를 우리는 제네시스 영어 표현으로 그렇게 말합니다. 풀어서 쓰면은 in the beginning, 태초에 라고 하는 뜻이지요. 이 태초라고 하는 제네시스의 단어는 히브리어로는 베레시트입니다. 이 베레시트라고 하는 단어가 헬라어로는 게네시스이고 이 게네시스를 영어 표기로 제네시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이렇게 시작하지 않습니까? 태초에, 태초에, 그 다음에 뭡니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믿으십니까? 이것이 출발이 되지 않으면 그 다음도 출발이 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 태초에 만드셨다 하는 것입니다. 이 태초라고 하는 말이 바로 제네시스인데 마태복음 1장 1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할 때 이 계보라고 하는 단어가 헬라어로는 게네시스라고 나와 있고 영어로는 genealogy, Genesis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1장 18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해서 이 나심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바로 제네시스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태초부터 약속한 대로 우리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것입니다. 단어가 좀 어렵기는 하지만은 단어에는 그렇게 여러분들 몰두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고 보면은 창세기 1장 1절에도 제네시스라고 나와 있고 신약 성경 마태복음 1장 1절에도 제네시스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태초에 계셨던 그분, 곧 예수님께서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오신다는 것입니다. 인류의 기원, 우주를 만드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다고 하는 것이 놀랍지 않습니까? 그럼 왜 예수님이 오시느냐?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바로 구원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히브리어로는 메시아, 헬라어로는 크리스투스, 영어로는 크라이스트, 한국말로는 그리스도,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지요. 이 세상의 수많은 종교들은 사람이 만들어낸 종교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모르니까 누군가를 신으로 만들어서 연약한 인간이 의지할 곳을 사람들이 찾는 것입니다. 그것을 사람들은 신이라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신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인간은 신을 찾는 존재 아닙니까? 누군가를 신으로 만들어 놓아야 내가 어려움이 있을 때 그분에게 가서 내 마음을 토하고 내가 위로를 받고 평안을 얻을 수 있다고 사람들은 그래서 신을 만드는 것입니다. 산에 가면은 산신령을 만들어서 산신령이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바다에 가면은 용왕신이 있다고 믿고 바다에 나가기 전에 용왕신에게 제사를 드리거나 절을 하고 잘 봐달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것들은 우리 인간이 만들어 놓은 신들입니다. 그러니까 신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세상 사람들이 신으로 섬기는 그 신들은 우리가 볼 때는 다 신이 아닌 것들입니다. 하급 신들이다 말할 수 있습니다. 신은 삼위일체 하나님 밖에는 없습니다. 태초부터 우주가 만들어지기 전부터 계셨던 그분 예수님이 우리의 진정한 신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 다니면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누구를 믿느냐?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혹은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분만이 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태초부터 우주와 만물을 만드신 그분, 그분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기에 우리는 그분을 믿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임의로 이름을 붙여서 이 신은 산에 있으니까 산신령, 바다에 있으니까 용왕신, 이름을 그렇게 붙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은 태초부터 계셨던 그분, 예수님도 태초부터 계셨던 그분, 그분이 오늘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신다는 것입니다. 창세기가 세상의 기원, 인류의 기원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했다면 마태복음은 인류의 구원자 메시아의 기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은 예수님이 누구에게서 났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부터 시작을 해서 누구는 누구를 낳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이상한 것이 있습니다. 남자들이 다 낳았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남자들이 낳았습니까? 성경은 남자들이 낳았다. 여성들의 이름이 성경의 족보에 5명이 기록이 되어 있기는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남자를 통하여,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통하여 솔로몬을 낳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남자들이 다 낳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16절에 가서는 유일하게 여자가 낳았다고 기록을 합니다. 그 여자가 누굽니까? 마리아입니다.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누가 나셨어요? 예수가 나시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부터 시작을 해서 이삭, 야곱, 유다로 이어지면서 족장들의 계보들이 쭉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오랫동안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약속한 것이 지금 시간이 흘러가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언의, 성경의 예언의 성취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11장에서 이새의 줄기에서 새싹이 난다고 예언을 했습니다. 이 새싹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그분이십니다. 메시아가 온다고 예언을 했습니다. 이사야 9장 6절 말씀에도 다윗의 자손에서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구원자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에서 나신 것은 사실이지만 다윗의 후손인 마리아의 남편 요셉이 아닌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는 것입니다. 왜 성경은 아브라함부터 시작을 해서 이삭, 야곱, 유다로 이어지면서 남성들로부터 났다고 했는데 예수님에게서는 남성이 아니라 여성인 마리아에게서 예수가 나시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 비밀은 바로 성경이 그대로 우리에게 답해주고 있습니다. 그 답이 바로 마태복음 1장 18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에서 나신 것이 분명하지만 요셉의 씨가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었기 때문에 요셉에게서 나신이라 그렇게 기록하지 않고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었다고 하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이것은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7장 14절 말씀에 이미 예언하고 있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라. 예언한 대로 예수님께서는 처녀의 몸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구원자 되시는 그분이 나셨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는 왜 굳이 여성인 마리아에게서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것이야말로 예수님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처녀인 마리아의 몸에서 나신 것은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모든 사람과 지금 존재하고 있는 모든 사람 중에 성령으로 난 사람은 예수님 밖에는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만일 예수님이 요셉과 마리아 사이에서 났다고 한다면 우리와 다를 바가 뭐가 있겠습니까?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자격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라고 하는 것과 관계없이 우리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것입니다. 마리아라고 하는 사람, 천주교에서는 특별한 존재로 추앙을 하고 마치 신적인 존재로 그렇게 믿고 있지만 마리아는 사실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몸을 빌려서 난 그 사람일 뿐입니다. 남자 없이 아이를 낳는 것 불가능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셨습니다. 성령으로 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혈통이 아닌 하나님의 혈통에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 위대한 예수님을 지금 우리가 믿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 종교적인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런 사람들하고 비교되는 것 자체가 사실 이것은 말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어찌 예수님이 공자라고 하는 사람과 석가모니라고 하는 사람과 마호멧이라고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과 어떻게 어깨를 같이 나란히 할 수 있는 그런 분이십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분들하고는 같은 레벨이 아닙니다. 그 사람들은 사람이 만든 신으로 이름을 붙였을 뿐이지 신도 아닙니다. 진정한 신, 우리를 구원하신 분, 그분은 바로 성령으로 잉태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 뿐이십니다. 요한복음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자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0장 30절에 보면은 이런 표현을 하셨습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셨던 분으로 2000년 전에 우리의 역사 속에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셨지만 우리 예수님은 이미 우주와 만물을 만드시는 그때부터, 그 태초 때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기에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랜 시간 동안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어찌 보면은 그들은 인간적인 영웅을 기다렸는지도 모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이스라엘을 회복할 날이 언제입니까? 우리 예수님께 질문하지 않았습니까? 그 질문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제자들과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33년여 동안 살고 계시는 그때에도 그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다만 예수님은 인간의 영웅으로서 로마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줄 수 있는 정치적인 지도자 하나쯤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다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인간적인 영웅으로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정치적인 문제, 경제적인 문제, 사회 문화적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하여 오신 분은 결코 아닙니다. 물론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육신의 질고를 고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것을 뛰어넘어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영원히 살도록 하시기 위하여 오신 분이시지, 한낱 한 나라의 지도자로서 무엇을 하시기 위하여 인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오신 분만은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오심은 온 인류의 기쁨이고 온 인류가 축제로 즐겨야 될 그 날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대림절에 누구를 기다립니까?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메시아 그분을 기다립니까? 물론 우리는 예수님의 그 기적과 능력을 우리가 알고 계시기에 우리의 모든 고통, 우리의 슬픔, 우리의 여러 가지 문제들 해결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그것보다 더 큰 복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이 땅에서 영원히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지요. 우리의 육신은 점점 낡아집니다. 저도 안경을 쓰고 있잖아요. 안경. 요즘은 어디 갈 때 꼭 챙겨야 될 것. 안경을 챙기지 않으면은 어디 가서 글을 못 읽을 정도로 제가 눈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물론 지금도 좀 좋긴 좋아요. 안경 벗고도 지금 뭐 보는 거는 다 보지만 글씨를 볼 때는 이게 실수할까 봐 안경을 쓰기는 하지만은 우리의 육신은 점점 쇠약해지지 않습니까? 우리의 육신은 영원히 이 땅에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은 바로 이 땅에서 영원히 살도록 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은 쇠하여지지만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하여 우리 예수님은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것이 정치적인 문제, 경제적인 문제, 이 사회적인 문제보다 더 큰 복을 우리가 받은 것 아닙니까? 그분은 하늘 영광의 보좌를 마다하시고 고난을 겪지 않아도 되실 뿐이지만 우리 가운데 오셔서 고난의 고난을 직접 받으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 드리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좀 어려울 수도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한국말을 했지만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 예수님은 2000여 년 전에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의 역사 속에 오셨습니다. 성육신 하셨습니다. 나는 그분을 믿을 수 없다고 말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모르지만은 이해할 수 있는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날이 언제입니까? 내가 천국에 가면, 아, 예수님이 그래서 이렇게 이 땅에 우리 가운데 오셨구나 하는 것을 깨달을 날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느 순간에 깨닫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 내가 그분에게 무슨 말을 잘못했구나. 한참 지나고 난 다음에 깨달을 때가 있어요. 아, 내가 그때 실수를 했구나. 한참 후에 1년 혹은 10년 후에 깨달을 일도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과 그 위대한 뜻을 우리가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나라에 가면 아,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어야 되고 왜 그분이 십자가를 지셔야 됐는지 우리가 알게 될 날이 반드시 있게 될 것입니다. 왜 성탄은 기쁜 날입니까? 왜 우리가 기쁘다 구주 오셨네를 부릅니까? 그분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오셨기 때문에 기쁜 날입니다. 에베소서 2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나를 살리시기 위하여 예수님은 하늘 보좌를 마다하시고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친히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태초부터 계셨던 예수님, 그분이 오심은 기쁨입니다. 그분이 오심은 감사합니다. 감격입니다. 잔치입니다. 내가 그분을 영접하여 믿음으로 오늘 산다고 하는 것은 최고의 선물입니다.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고 감격하여 평생 주님을 위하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놀라운 은혜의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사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을 저희들이 맞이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이 왜 이 땅에 탄생하셨는지 잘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이 오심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인 줄 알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놀라운 비밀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이 믿음 굳게 붙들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믿음 지켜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